네, 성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갑자기 또 영상으로 아, 나타나서 <laughs> 만나게 되는데요. 아, 성경 파노라마라는 아, 좋은 성경 공부할 때, 성경을 이해할 때 도움이 되는 좋은 책, 교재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또 소개하면서 제가 한 일 주나 이 주 단위로 한 삼십 분씩, 어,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하려고 그래요. 이 내용에 대해서. 그래서 성경을 전체적으로 쉽게, 어, 윤곽을 잡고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어, 제 강의 이렇게 쭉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내용이 어렵지 않습니다. 되게 잘 썼고, 어, 뭐 어린아이부터 뭐 어른에 이르기까지 쉽게, 에, 성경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어떤 그런 잘 만들어진 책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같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책은, 어, 이 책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파노라마고 규장 출판사고 테리 홀이라는 분이 쓰셨는데 아주 고전입니다. 성경에 대한 뭐 길라잡이, 성경의 어떤 윤곽, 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 책이고, 이 책을 구입하셔서 따라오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아니면 난 책 구입하기 싫다, 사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영상만 이렇게 보셔도 전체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뭐 이렇게 어렵지 않게 쉽게, 어, 어쩌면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그냥 성경을 한번 일주일에 삼십 분 정도 시간 내서, 어, 신구약 전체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같이 가시면, 어, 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체 이제, 어, 십이 과로 구성되어 있고요. 내용을 제가 삼십 분 정도로 한 타임에 찍으려고 하기 때문에, 어, 십이 주 만에 끝내지 못할 것 같고, 어, 뭐 열다섯 번, 열여섯 번 이렇게 정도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첫 번째 일 과는 먼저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 이게 이제 일 과고 약간 오티 같은 어떤 그런, 예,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책 제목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먼저 숲을 보고 나무를 보는 거죠. 우리가 퍼즐을 맞출 때도 이게 퍼즐 그림이죠. 퍼즐 맞추는 거 해보셨을 것 같은데 전체 퍼즐 그림을 보고, 어, 작은 걸 맞추면 훨씬 쉽겠죠. 맞출 때. 그런 것처럼 성경이 이제 육십육 권이잖아요. 굉장히 방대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떤 한 원로 목사님은 유명한 분이신데 존경받는 그분이 이제 어느 날 시편을 천오백 독을 하고 난 다음에 예, 주변 사람들에게 그랬다 그러죠. 이제, 이제서야 시편이라는 산의 등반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셨다 그러죠. 어, 뭐 저 같은 사람은 뭐 <laughs> 엄두가 안 나는데 그만큼, 어, 육십육 권 방대할 뿐만 아니라, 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어렵고 아주 난해하기도 하고, 어, 깊은, 예, 그런 것이 이제, 어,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중요한 거는 연결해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럴 때 이제 더 온전하게, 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 구절, 어, 한 구절 이해하고 해석할 때에도 그 구절만 따로 떼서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그건 보통 이단들이 그렇게 잘 하죠. 그렇게 하지 않고 그 구절을 전체 문맥 안에서 그 장 안에서 전체로 이해하는 것, 전체 안에서 구절을 이해할 때, 어, 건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과 장을 연결하고 권과 권을 연결해서 성경 전체를 연결해서 보는 눈을 기르는 것, 이게 이제 우리가 성경 파노라마 통해서 가지고 있는 목적 중에 또 하나입니다. 성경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좀 한눈에 전체 연결선상에서 보는 거, 이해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뭐 작은 예로, 어, 전체 육십육 권 성경 안에서 모세오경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또 이해를 하고 나면은 또 전체 성경이 다르게 보이고 또 모세오경 자체도 다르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모세오경이 없으면은 구약의 선지서가 뭐 이루어질 수가 없고요. 또 이 모세오경에 비유되는, 모세에 비유되는 것이 또 예수님이기 때문에 신약에, 그래서 전체 성경에서, 어, 모세오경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좀 연결해서 보는 눈을 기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어, 이런 면에서 이제 성경 파노라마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좋은 책이다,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성경 접근 방법, 보통 뭐 크게 두 가지라 할 수 있겠죠. 하나는, 어, 성경을 전체적으로 크게 종합적으로 큰 틀에서 보는 방법이 있겠고, 또 이제 좀 작게는 아주 뭐 돋보기를 대고 현미경을 대고 아주 세밀하게 작게 뭐 단어 하나, 구절 하나, 느낌표 하나, 접속사 하나 살피면서 아주 세밀하게 현미경을 대고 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두 가지 다, 어, 봐야 됩니다. 어느 하나가 뭐 또 좋은 것이다, 어느 하나만 붙잡는 것이 아니고 두 가지 다를 가져야지 성경을 더 온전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거겠죠. 제가 이제 한번 그 백두산에 간 적이 있어요. 백두산에 갔는데 이제 차를 이제 타고 이제 백두산입니다 하고 내리라 그래요. 내렸는데 보니까 와, 엄청 크더라고요. 멋지고 그냥 그 뭐 등반하기 전에 밖에서만 봐도 크고 멋지고 너무 아름다웠어요. 근데 이제 제가 더 이렇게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등반을 하는데요. 등반을 하는데 어느 시점에 보니까 한쪽에는 꽃이 피어 있어요. 정말 예쁜 꽃이. 근데 또 바로 맞은편에 눈이, 녹지 않은 눈이 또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장면이었어요. 저한테는. 한쪽엔 꽃이 있고 또 한쪽에는 눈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경험을 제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 발치에서 봤을 때, 크게 봤을 때 보는 아름다움, 멋, 풍경이 있죠. 멀리서 봐야 보이는 게 있잖아요. 뭐 그랜드 캐년이나 어떤 큰 어떤 그런 부분도 나이아가라 폭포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크게 봐야 보이는 게 있고, 그렇지만 또 작게 갔었을 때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 전체로 접근하는 방법, 또 부분적으로 접근하는 방법 이게 필요하겠죠. 뭐 성경 안에서도 뭐 생각해 보면은 사사기 바로 다음에 룻기가 나옵니다. 룻기라는 책만 놓고 어, 이렇게 봤었을 때는 모압 땅에 룻이라는 이방 여인 하나를 어, 하나님께서 보살피시고 세밀하게 돌보시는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또 어, 성경 어, 전체 어, 어, 구약을 넘어서서 성경 전체라는 관점에서 룻기를 보면 룻기는 어떤 책인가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그 구원의 역사, 그 일하심 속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룻기죠. 세상 사람은 별로 관심 없죠. 이방 땅에 모압 여인의 뭐 남편도 잃었고 너무 다 잃어버린 아무것도 없는 처절한 실패에 떨어져 있는 그 한 여인인데 하나님이 그 모압 여인 룻을 통해서 다윗의 조부를 나게 하시고 다윗이 나고 예수님을 잉태케 되는 그 구원의 여정 속에 이 룻을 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전체와 부분 이게 볼 때 성경을 보는 맛, 깊이, 또 이해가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여러분 보시면서 아, 성경 전체가 이렇게 좀 구성이 되는구나, 아, 이렇게 뼈대와 골격이 있구나라는 거, 전체적인 어떤 눈을 기르는 거, 또 함께 부분적으로 같이 어떤 이후에 계속 공부를 하시면서 어, 그렇게 눈을 길러간다 그러면은 참 도움이 많이 되겠죠. 어. 예, 그래서 성경 조감의 중요성. 조감이라는 거는 어, 전체를 한 눈으로, 한 시야로 보는 걸 조감, 조감한다. 뭐 조감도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한눈에 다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성경을 이렇게 볼 때, 아, 성경은 이런 책이야. 성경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 어, 역사서는 여기 있고, 어, 욥기는 여기 있고, 어, 에스라는 여기 있고, 어, 역사서의 뭐 이야기 순서는 이렇게 진행돼. 뭐 이런 부분이죠. 요거는 여러분 보시면은 성경의 전체 줄거리를 이해하려면은 어, 딱딱 뽑아가지고요. 어, 물론 다 읽으면 좋지만은 성경의 전체 줄거리만 빨리 이해하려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요 사이에 빠진 게 있죠, 그죠, 책들. 근데 여기 여기까지만, 느헤미야까지만 읽어도 구약 전체 줄거리가 딱 정리가 되는 거고, 신약은 줄거리가 어떻게 되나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도행전, 역사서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역사서만 읽어도 어, 전체가 좀 정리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성경 전체에 대해서 아, 역사서가 이렇게 좀 전체 조감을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는 것처럼 성경 전체를 조감하는 어떤 부분들, 아, 역사서는 이렇게 조감이 되는 거다. 또 여러분들이 뭐 교리나 어떤 신학이나 이런 부분들도 성경의 어떤 주제별로 묶어서 정리한 것이 그런 교리고 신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성경 전체를 바라볼 때 성경을 많이 읽고 또 뼈대와 골격과 전체 틀을 자꾸 보고 하시게 되면은 성경이 눈에 보이죠. 역사서, 뭐 시가서, 또 뭐 체험, 뭐 어떤 뭐 이론, 신학적인 부분들, 주제별로 내용별로 막 정리가 되고 하면은, 야, 이거는 뭐 성경을 보는 어떤 인사이트와 안목이 굉장히 달라지고 또 깊어지고 넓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삶과 인생을 관조한다 그러나요? 어, 그런 좀 깊이가 있는 어떤 또 인사이트가 있는, 어, 그렇게 눈이 열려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그 중에 하나가 참 성경을 많이 읽으시면, 예, 성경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또 사물과 세상을 바라볼 때 눈이 이렇게 열려지는 그런 경험들, 고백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사이트와 안목을 열어주시기 때문에 성경을 성경만 그냥 조감하는 게 아니고, 어, 사람과 사물과 세상과 하나님에 대해서 눈이 열려지고 정리되고 얼기설기 다 흩어져 있었는데 하나로 묶이는, 어, 정리되는 그런 어떤 은혜, 은혜라고 할까요? 예, 그런 좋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성경 전체를 조감하는, 어, 그런 어떤 부분들, 어, 필요하죠. 네, 뭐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이렇게 바라볼 때 창조부터, 어, 마지막 완성 때까지 성경 전체 역사 속에서 지금의 나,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바라볼 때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창조 때부터 새하늘과 새 땅 마지막 때까지 완성을 이렇게 한눈에 쫙 바라보게 될 때 이 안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인사이트, 놀라운 어떤 계시의 말씀들이 막 쏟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부분적으로 파편적으로 아는 성경 지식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전체 조감을 할 때 얻게 되는 어떤 경험들, 지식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예, 이 책에서 얻는 유익 몇 가지 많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어, 뭐 성경의 어떤 골격, 뭐 세 골격, 뭐 여덟 골격 뭐 얘기하는데, 어, 성경을 좀 이 테리홀이라는 분이 성경을 이렇게 쉽게, 어, 이해할 수 있도록 뭐 골격으로 이렇게 좀 나눴어요. 쉽게 뭐 차차 이렇게 보시게 될 것 같고요. 어, 성경을 한눈에 어떤 보게 되는 지도, 지도를 통해서, 어, 지명이나 지도를 통해서 보게 되면 더 쉽게 좀 많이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각 권에 대한 어떤 간략한, 어, 주제, 또 역사적인 어떤 배경, 또, 어, 뭐 신구약 어떤 침묵기에 있었던 그런 내용들, 어떤 성경 전체가, 어, 좀 이해되고 뼈대가 잡히는, 어, 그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성경에 대한 기초 상식. 구약은 몇 권이죠? 네. <laughs> 신약은 몇 권입니까?
네, 아, 이게 테리 홀리라는 분이, 어, 성경을 이해할 때 요렇게 이해해라 하고 처음에 이제 주는 게, 어, 성경이 이제 골격이 세 골격이라는 거죠. 나눌 때 성경은 역사와 체험과 예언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 같은 경우에 역사를 다루고 있는 내용이, 어, 열일곱 권이 있고, 체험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 다섯 권이 있고, 그 다음에 예언을 다루고 있는 분이 열일곱 권이라는 거죠. 신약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신약도 역사, 체험, 예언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약의 역사는 다섯 권, 어, 신약의 체험은 스물한 권, 예언은 한 권. 그래서 아, 성경은 아, 골격이 있는데 세 골격으로 나눌 수 있구나. 아, 역사가 있고 역사의 내용을 다루는 부분의 책들이 있고, 또 체험적인 어떤 개인의 체험적인 내용을 다루는 부분이 또 있고, 또 미래적인 예언에 대한 어떤 부분들, 심판에 대한 부분들, 또 희망에 대한 부분들, 예언을 다루는 부분이 있구나. 골격이 크게 신구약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구나. 요것만 좀 정리하셔도 되게 좀 도움이 많이 될까요? 예, 그렇게 성경 전체의 어떤 골격이 나누어지는데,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이야기죠. 그분의 스토리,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골격을 나누는 것도, 뭐 뼈대를 나누는 것도 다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 속에 다 들어있고, 그 골격 안에서 그분의 어떤 메시지를 찾아내는 것, 발견하는 것, 예, 참 중요한 거겠죠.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보시면은, 어, 구약 성경에서, 어, 역사서, 어, 크게 역사, 체험, 예언 세 골격으로 나눠지는데, 구약 성경 어떻게 되는가 보시면은, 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그리고 침묵기 사백년 있잖아요. 여기까지가 구약의, 어, 역사서죠. 예, 쭉 돼 있고, 그 다음에 구약의 체험서, 욥기, 시편, 잠언, 아가, 전도서. 그러니까 체험이라는 거는 개인의 체험이죠. 어, 체험적인 내용들을 다룬 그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예언서는 말 그대로 어, 대선지자들 또 소선지자들 나타나서 예언을 하죠. 그죠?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서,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해서 예언서가 이렇게 이루어진다. 그리고 신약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 신약도 전체 골격이 어떻게 되지 할 때 역사 또, 어, 체험, 예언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역사는 뭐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 사도행전. 이게 역사죠. 신약의 스토리가 어떻게 이어지는가, 이 사도행전까지 다 하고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체험에 대한 얘기가 뭐냐? 이건 서신서인데 사도나 또 사도 바울 말고 다른 어떤 뭐 베드로나 야고보나 이렇게 쓰면서 개인의 체험을 썼다. 그래서 서신서지만 체험서로 그냥 이렇게 전체로 넣어서 정리를 하는 거죠. 서신서지만. 그래서 나중에 또 여덟 골격으로 나눌 때 좀 더 세밀하게 나누지만은 세 골격으로 전체 틀을 잡을 때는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죠. 체험서. 그 다음에 예언서는 요한계시록. 예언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건 뭐 시대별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얘기하는데, 뭐 구약 시대는 아, 별은 이스라엘을 상징하죠, 그죠? 예, 별은. 그래서 어, 구약 시대는 시대별로 나누자면은 뭐 태초 시대 있겠고, 족장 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죠? 그리고 어, 노예 생활 광야에서, 그다음에 출애굽 시대, 예, 가나안 정복 시대, 또 사사 시대, 열왕 시대, 바빌론 포로 시대, 본국 귀환 시대. 이렇게 정리하니까 쉽죠, 그죠? 쭉 전체 역사가 정리가 되죠. 그리고 신약 시대도 그렇죠. 메시아를 대비하던 시기가 있었고, 예수님, 그다음에 성령 강림, 교회 성장, 사도들의 전도회, 서신들, 요한계시록. 이게 뭐 전체적으로, 어, 연대기적으로 쭉 정리하는 이렇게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 성경을, 어, 전체적으로 좀 정리할 때 여러분의 언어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의 언어로 정리하고 말할 수 있는가, 또 굉장히 좀 중요하, 중요하겠죠? 내 언어로 성경 전체 스토리가 어떻게 정리되는가, 여러분 한번 개인적으로 다 한번 해보시고요. 이걸 좀 정리하면 좋죠. 그래서 뭐, 어, 뭐 창세기 일 장에, 어, 천지창조가 이어지지만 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죠. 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이 또 노아로, 어, 심판을 하시죠. 심판하시지만 또 바벨탑에 교만한 사건이 있고, 이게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사건이죠. 그리고 이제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족장 시대가 이렇게 열리게 되고, 창세기 맨 마지막은 요셉 통해서 야곱의 가족들 칠십 명이 애굽 땅으로 고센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끝이 나죠, 그죠? 그리고 출애굽이 열려지는데 모세 통해서 출애굽을 하게 되고 가나안에서 사십 년 동안 유리방황을 하다가 가나안에 입성을 하죠. 입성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칠 년 동안 하죠. 칠 년 조금 넘게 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고, 또 바로 왕정시대가 열리지 않잖아요. 열리지 않고, 어, 사사시대 사백 년, 거의 사백 년 가까이 사사들의 시대가 이어지다가 비로소 이제 왕정시대가 열리게, 열리게 되고, 그 왕정시대 첫 번째 왕이 누굽니까?
사울이죠. 사울, 다윗, 솔로몬까지 이어지다가 어, 솔로몬에서 나라가 나누어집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또 남유다 이렇게 나눠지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니면 칠백이십일 년에 멸망당하죠. 그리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멸망당할 때 전체 세 번에 걸쳐서 공격받고 또 이렇게 포로로 이제 끌려가게 되고, 그렇게 바벨론에서 칠십 년 포로 생활 이후에 다시 귀환을 하게 되죠. 그죠? 어, 귀환하면서 전체 세 번에 걸쳐서 귀환을 하게 되고, 그때 주요 인물이 학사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다시 본국으로, 어, 귀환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구약의 역사가 끝이 나고 침묵기가 있다가, 어, 예수님, 어, 오실 어떤 그걸 준비하고 예비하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 이제 예수님 오시면서 성령이 임하시게 되고, 성령이 오셔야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폭발적인 교회 성장이 있게 되면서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한 사도들이, 어, 땅끝으로 열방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고, 그 맨 마지막에, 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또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되는, 그래서 창세기 맨 처음에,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새 창조, 새로운 창조를 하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에 죄로 깨어진 이 땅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그래서 성경의 처음과 끝이 같다. 어, 성경의 전체 역사죠. 뭐 정신없이 <laughs> 내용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러분 언어로 성경 전체 스토리를 한번 정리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한번 잡고 계시면은, 이해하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어, 제가 일과, 어, 전체 이 먼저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 여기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 부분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의 다양성과 통일성, 저와 여러분이 믿고 신앙하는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몇 가지 중에 성경이 뭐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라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읽는 이 성경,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구원으로 인도하게 만드는 그 성경은 어떤 책인가 보니까 이 성경책이 사십 명의 기자들, 사십여 명의 기자들이 썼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쓴 게 아니고요. 놀랍죠? 그리고 열 가지의 기록 수단, 뭐 펜으로 그냥 쓴 게 아니고요. 컴퓨터 타자로 그냥 친 게 아니고 어떤, 어떤 거는 뭐 돌에, 어떤 거는 파피루스에, 어떤 거는 진흙에, 어떤 거는 그냥 가죽에, 뭐 끌에, 뭐 끌로, 뭐 펜으로 기록 수단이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록 기간이 여러분 천육백 년의 기록 기간으로 보는 거예요. 모세오경부터 사도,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계시록을 쓸 때까지 천육백 년의 기간 동안, 그 전체 장수는 천백팔십구 장입니다. 어, 그리고 언어는 세 가지 언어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헬라어, 히브리어, 아람어 기록되어 있고, 등장인물 놀랍습니다. 이천구백삼십 명, 전체 육십육 권, 주제도 방대한 주제, 엄청나게 많은 주제에 대해서 삶의 굉장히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책이고, 또 지명도 놀라워요. 천오백오십일 개의 지명, 한 군데서 쓰여진 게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지역과 나라 국가에서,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었고, 어, 그런 곳에서 막 모든 하나님의 이야기, His story, 그분의 이야기가 쓰여졌다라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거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죠. 사십 명의 어떤 기자들, 또 어떤 세 가지 언어의 천오백 개가 넘는 그 지역에서 등장인물도 이렇고 육십육 권에, 그러나 너무 놀랍게도 천육백 년의 기간 동안 이렇게 다양한데도 불구하고 놀라운 거는 통일성이 있다라는 거죠. 구약, 신약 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 마귀가 했던 게 뭐냐 하면, 어, 교회 역사를 보면 이 성경 이거 하나만 생각해도 성경의 다양성과 통일성 이것만 생각해도 성경은 정말 진리죠. 이런 책이 없죠. 지구 역사 속에 어떻게 이렇게 오랜 역사 동안 다양한 사람들이 썼는데 한결같이 똑같은 이야기, 똑같은 그분에 대해서, 핵심에 대해서 세월이 끊어지지 않고 똑같은 이야기를 할까요? 이건 없거든요. 이건 하나님이 원저자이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죠. 이것만 생각해도 뭐 지금도 제가 막 소름이 돋는데요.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거는 허구가 아니고 소설이 아니고 픽션이 아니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 실제 그분의 이야기, 그분의 입김으로 쓰신 그 책을 우리가 읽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이죠, 생명. 그래서 사탄 마귀가 한 건 뭐냐면 이 성경책을 불사르려고 없애려고 다양한 테러 뭐 다 이렇게 막 제거하려고 했었지만 성경은 진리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셨죠. 하나님이 막으시면서 지금까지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는 책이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양성과 통일성, 저는 이 부분 앞에서만 앉아서 조금만 생각해봐도 아 그냥 믿음이 그냥 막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예, 너무 놀라운 책이고 생명의 책. 지금은 너무 많이 그냥 보편화되어서 그냥 교회 오면 늘 뒤편에 꽂혀있고 와서 이게 읽고, 성경책도 요즘 잘 안 읽죠. 그냥 스마트폰에 있는 거 읽고 말씀 너무 많이 안 읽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부끄러움이 있는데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어야 되겠어요. 우리가 제가 사실 이 강의하는 것도 강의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성경 공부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성경 공부의 거울은 첫 번째는 예수님께로 가는 거지만 그 과정의 가장 핵심은 말씀을 읽는 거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성경 공부하면서 말씀을 읽어야 성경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어떤 성경 공부든. 성경 공부했으면 그 사람 마음 안에 아 말씀을 읽고 싶다는 마음이 일어나는 게 정상적이고 바른 기능이죠. 그래서 말씀을 너무 안 읽으니까요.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게 너무 중요하고 정말 성경은 진리고 참이고 생명이다. 말씀을 정말 읽으면 변화된다라는 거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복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의 특별한 용어들고요. 예, 금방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성경이 어떤 책인가? 성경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소개하고 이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는 것, 도와주는 것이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성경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알고 구원에 이르렀다면 다른 누군가에게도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길을 열어주는 것이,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이죠. 이 일이, 어, 목회자에게만 주어져 있는 아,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부지런히 많이 읽으셔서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을 알고 만나는 것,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고 만나는 것, 그분께 나아가는 것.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오 장인가요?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막 책망하잖아요. 그 책망의 내용이 뭔가요? 내가 성경은 이런 책인데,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을 읽으면 이 성경은 나에게 오게 되어져 있는데 너희는 나에게 오지 않는다는 거죠. 성경을 읽는데 예수님께 안 가요. 그거에 대해서 막 예수님이 책망하시고 아주 냉철하게 비판하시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로 가게 만드는 책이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힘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나요? 우리 힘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나요? 뭐, 뭐 기도를 많이 한다 그래서, 헌금을 많이 한다 그래서, 교회가 요구하는 어떤 기준들, 뭐 원칙들 많이 제시하고 뭐 잘 따라한다 그래서 구원에 이룰 수 있나요? 어떤 행위를 해서 우리의 자질로 노력으로 안 된다는 거죠. 전적인 하나님 은혜로 구원은 받아들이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귀에 딱지가 않도록 우리가 많이 들은 이야기이지만은 사실은 자기 스스로 아는 사람들이 예수를 열심히 믿는 자기를 믿지, 예. 정말 나의 노력과 열심이 아니라는 걸 머리로 잘 알지만 그걸 사실 잘 못해요. 뭔가 기도를 많이 하면 내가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선행을 많이 하면 내가 더 좋은 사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게 본질이 아니잖아요. 구원이 내 편에서 뭔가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윤리와 도덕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하나님께 전적으로 은혜 받는, 예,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죠, 기독교는. 그래서 이런 부분 안에서 복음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건강하고 바른 신관을 갖는 것이 그 단순히 종교적인 영역에만 머물지 않고 그 사람의 삶의 질 자체를 바꿔놓기 때문에 바른 복음을 이해하는 건 너무 중요하고, 여러분들 개인적인 어떤 삶의 영역 안에서 정말 하나님, 정말 그분을 알아서 삶이 정말 바뀌어지고 여러분 통해서 누군가에게 정말 여러분 만났던 그 복음, 그 예수, 그 생명 좀 전달할 수 있는 여러분들 정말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오늘, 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까요? 예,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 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